라디오 상담실.
안녕하세요. 라디오 상담실 조혜린입니다. 새해 덕담으로도 또 오랜만에 안부를 물을 때도 빠지지 않는 인사가 바로 건강입니다. 올해도 아마 건강한 몸을 만들겠다는 결심 많이들 하실 텐데요. 현재 우리나라 당뇨병 환자 인구는 육백만 명, 그리고 당뇨병 전 단계 인구는 자그마치 구백만 명에 이른다고 합니다. 단순히 수치만 보면 굉장히 우려스럽고 또 위험한 상태로 보이지만 당뇨병 전 단계는 수치 조절만 잘하면 다시 정상이 될 수 있는 단계라고 하죠. 물론 방치하면 당뇨병으로 진행될 수도 있는데요. 이 당뇨병으로부터 내 몸을 지키기 위해서 건강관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디오 상담실이 매달 첫 주 목요일에 전해드리는 한의학 상담. 오늘 주제는 지난달에 이은 건강의 위험 신호, 당뇨입니다. 동신대학교 김경옥 교수님 나와 계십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라디오 상담실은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전화도 받습니다. 방송 함께 하시면서 당뇨병에 의심되거나 당뇨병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당뇨병과 관련해서 문의가 필요하신 분들은 순천전화 칠오공 칠천 번, 칠오삼 구구일일, 칠오삼 구구이이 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유튜브 순천 케이비에스 라디오 들어오시면 보이는 라디오로 함께 하실 수 있고요. 인터넷 댓글도 열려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라디오 상담실. 어렵게만 느껴졌던 법률, 의학, 경제, 노무 등 여러 분야를 전문가가 쉽고 친절하게 상담해드립니다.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순천전화 칠오공 칠천 번, 칠오삼 구구일일, 칠오삼 구구이이 번으로 바로 전화 주십시오. 유튜브 순천 케이비에스 라디오를 통해서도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라디오 상담실은 청취자 여러분의 소중한 참여로 진행됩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동신대학교 김경옥 교수님과 함께 당뇨에 대해 알아봅니다. 교수님, 최근 일본 의학계에서 이 당뇨병 명칭 변경을 추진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유가 이 당뇨의 뇨자가 주는 이미지가 썩 좋지 않기 때문이라고 하던데요. 바꿔야 한다, 아니다, 아직은 신중해야 한다, 이렇게 의견이 갈리는 것 같은데 교수님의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어, 최근에 병명이 좀 많이 바뀐 것들이 있습니다.
네.
어, 정신분열병을 조현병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정상 사람들과 이렇게 소통되지 않는다라는 의미를 강조한 병, 그리고 이제 간질을 뇌전병이라고 해서 뇌 전기가 일어나면서 갑자기 생기는 병, 이런 형들에서 되게 긍정적으로 바뀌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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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지만 당뇨라고 하는 개념은 우리가 한글로 당뇨를 쓰지 한자로 쓰진 않잖아요.
네.
반면에 일본은 당뇨를 모두 다 한자로 쓰다 보니까 그 차트라든가 또 여러 문서에 뇨자가 들어가면서 그런 걸 좀 싫어하는 느낌들이 있으면서 하고 있는데, 어, 저희뿐만 아니라 양방 쪽에서도 굳이 바꿀 필요가 있을까라고 하는 그런 개념들이 어, 얘기들이 많고 논란 중입니다.
음. 음. 음.
저 같은 경우, 저의 생각은 굳이 바꿀 필요가 있을까?
네.
그냥 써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이 당뇨의 뇨가 오줌 뇨자잖아요.
네.
그런데 당뇨는 혈당 관리가 중요한데 혈당은 피와 당인데 그럼 당뇨병에서 뇨와 혈, 당 중에 어떤 글자가 가장 중요할까요?
어, 한의학에서는 당뇨라는 병이 없습니다.
음. 어, 네.
왜냐하면 당뇨라고 하는 병은 오줌에 당이 섞여 나오는 것을 가지고 발견한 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네. 음.
그래서 한의학에서는 이런 것들이 목마름 증상과 그러니까 다음 다뇨 증상 때문에 생겨난 병으로 해서 소갈병이라고 해서 여기 들어가지 않는데, 실질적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줌을 통해서 발견하는 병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뇨에 해당하겠고요.
네. 음.
그 다음에 뇨 속에 들어있는 당인데, 최근에는 이제 당뇨병이 아니더라도 소변에서 당이 검출되는 경우가 있어서 혈당만으로 보게 되니까 최근에 이제 당이 더 중요해졌고 뇨는 조금 줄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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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군요. 이 당뇨에도 저혈당이 있고 고혈당이 있잖아요. 뭐 저혈당이 더 무섭다는 이야기도 들어봤는데 어느 쪽이 더 위험한가요?
어, 저혈당은 혈, 혈, 어, 혈액 내 오십 밀리그램 이하로 떨어지는 것을 저혈당이라고 하고요.
음.
삼백 이상 올라가게 되면 고혈당이라고 합니다.
음.
근데 저혈당은 특별한 증상이 없다가 갑자기 쓰러지는 증상이고, 고혈당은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 몸이 안 좋다라고 하는 느낌을 조금씩 받아가다가 생겨나거든요.
아. 네.
그래서 물을 많이 마신다거나 소변을 많이 본다거나 평소보다 더 피로를 많이 탄다거나 많이 먹었는데도 살이 빠진다거나 하는 이런 증상들은 대부분 다 당뇨고 고혈당에 의한 거기 때문에 금방 알 수 있어요.
음. 음.
근데 저혈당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
음. 네.
또 하나는 혈당이 중요한 이유는 뇌 속에서 사용하는 모든 에너지는 포도당입니다.
음.
근데 혈당이 오십 밀리그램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뇌에 영양분을 못 주게 되고, 그래서 뇌에 영양분을 못 주게 되면 뇌사 상태까지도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혈당을 더 우려스러워하는데 사실은 고혈당, 저혈당 모두 다 위험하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네. 아. 음. 음. 네. 그리고 당뇨 합병증 중에 또 가장 대표적인 게 발저림이잖아요. 이 발저림은 왜 생기는 건가요?
어, 저희 지난번에 이제 근육과 관련된 얘기를 많이 했었잖아요.
네.
어, 포도당이 많으면 혈액이 끈적끈적해집니다.
음.
끈적끈적해지면 무언가가 지나가면서 조금씩 쌓이겠죠.
네.
그게 혈관벽에 조금씩 조금씩 쌓이면서 혈관의 저 직경을 줄이게 되는데, 큰 혈관은 이게 우리가 운동을 하거나 아니면 뭐 여러 가지 활동을 통해 가지고 그것들을 이렇게 밀어낼 수는 있습니다.
음.
반면에 작은 혈관들은 되게 어렵거든요.
음.
특히 발이 주로 많이 문제가 생기는 건 아래에서 내려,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동맥은 잘 가는데 올라오는 정맥은 잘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피가 계속 누적되고, 그러니까 피가 계속 흐르지 않고 누적되면 찌꺼기들이 훨씬 더 많이 생기겠죠.
아. 네.
예, 그래서 발저림 증상이 발생하는 건데 결국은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거고, 그러니까 발이 훨씬 더 빨리 느끼게 되겠죠.
음.
그래서 발저림이 어, 당뇨병에 있어서 합병증으로 가장 먼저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이 발저림이 혈액순환의 문제라면 혈액 관련 질환 중에 또 무서운 게 뇌졸중이잖아요.
네네.
그럼 이 당뇨를 앓는 사람이 뇌졸중에도 좀 더 쉽게 노출이 된다, 이렇게 봐야 할까요?
어, 뇌졸중을 일으키는 그 여러 요인들 중에 이제 저희들이 위험 요소로 삼는 게 다섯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음. 네.
첫 번째는 유전적인 요인이 있고, 두 번째 고혈압, 세 번째 당뇨, 네 번째 심장질환, 다섯 번째 고지혈증입니다.
음. 음. 네.
근데 제가 좀 전에 뇌에서는 포도당만 쓴다고 했잖아요.
음.
그러니까 다른 혈관들은 지방을 분해해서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방에서 분해된 당들이 지나가는 것보다 포도당만 지나가기 때문에 뇌에서는 아무래도 조금 그 걸리는 게, 그러니까 누적되고 뭐 침착되는 것들이 별로 없어요.
음. 음.
근데 오랜 기간 동안 특히 또 관리가 되지 않는 당뇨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당뇨를 아는, 사, 앓는 사람들이 그러지 않는 사람보다는 훨씬 뇌졸중에 걸릴 확률이 높습니다.
음. 음. 그 뇌졸중은 또 혈압과도 관련이 있지 않나요? 이 혈당과 혈압은 어떻게 다른 건가요?
어, 혈압은 그냥 심장에서 이렇게 뿜어주는 그 압력을 혈압이라고 하고요.
네.
혈당은 혈액 내에 들어있는 당이기 때문에 완전히 다른데, 다만 서로 관련이 있는 건 제가 계속 어, 혈, 혈관 내에 당이 많으면 혈관이 끈적끈적해지면서 뭔가 쌓인다고 그랬죠.
음. 네.
이렇게 쌓이면 어, 동맥경화라고 하는 증상이 발생하게 되면서 결국엔 이제 혈압이 올라가게 됩니다.
음.
그러니까 고혈당이 오래도록 유지되면서 치료가 되지 않으면 당연히 고혈압을 병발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관련이 있다라고 하는데 사실은 완전히 다른 개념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음. 음. 이 고혈압, 당뇨 이런 질병들은 모두 이 성인병이라는 대분류 안에 들어가잖아요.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연결고리가 있지 않을까요?
어, 성인병의 정확한 표현은 생활습관병입니다.
음. 아.
결국엔 생활습관병이니까 잘못된 식습관, 운동 뭐 이런 것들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아마 관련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음.
근데 실질적으로 보게 되면 어, 질병을 감염성 질환과 비감염성 질환, 우리 코로나나 뭐 감기 같은 이런 바이러스에 의해서 감염되는 질환 아니면 대부분 다 그러지 않은 질환인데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은 대부분 다 비감염성 질환이고 그 칠십 퍼센트의 구십 퍼센트가 성인병입니다.
음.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결국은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다 연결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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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성인병 이야기를 했는데요. 우리나라 삼 대 만성질환이 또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입니다. 이게 다 혈액과 관련이 있는 질병 같아요.
예, 맞습니다.
음.
모두 다 혈액과 관련이 있고 우리 식습관 그리고 운동 습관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는데 잘 자는 잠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음. 네. 아.
잠을 잘 자면 확실히 성인병은 줄어듭니다.
아, 그렇군요.
네네.
결국에 우리의 생활 습관의 문제다 이런 <laughs> 말씀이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지난 시간에도 대표적인 당뇨 합병증으로 발저림, 신장 이상, 망막병증 이 세 가지를 언급해 주셨는데요. 망막병증의 경우 이 당뇨와 눈은 별로 관련이 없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 당뇨 합병증으로 이 합병증이 눈으로 오는 이유가 뭔가요?
음, 우리 눈이 중요한 거는 뭐 각막도 있고 수정체도 있고 망막도 있고 시신경도 있고 막 그러잖아요.
음. 음. 네.
근데 이 모든 것들의 영양분을 공급하는 것은 혈관입니다. 결국은 혈관을 통해서 들어가게 되는데 이 혈관은 특히 눈의 혈관은 뇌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아주 순, 저 깨끗한 피들을 원해서 되게 정제되어 있는 형태의 피들이 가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혈관이 너무 좁습니다.
아. 음. 음. 음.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쌓이는 게 약간 누적되면 이제 눈이 잘 안 보이게 되거나 흐릿해지거나 조금만 봐도 피로감이 증가되는 그런 망막 변성 질환들이 심하게 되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발 다음으로 눈이 합병증으로 많이 언급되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음. 음. 음, 결국에 현, 혈관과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다 이런 말씀이신데 또 대표적인 당뇨 합병증 중에 하나인 신장 이상은 역시 당뇨의 뇨와 또 관련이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 중에서도 단백뇨와 관련이 있습니다.
음.
그 당뇨, 당뇨병이 진행되게 되면 케톤이라고 하는 것, 물체가 만들어지거든요.
네.
근데 얘가 나오면서 단백질도 같이 끄집어 나오기 때문에 큰 덩어리가 큰 것들이 나오다 보면 우리가 혈액을 걸러서 오줌을 만들어내는 사구체 부분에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네. 음. 음.
사구체 부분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 결국은 신장 이상으로 가게 되는 거거든요.
어.
근데 우리가 단백뇨와 혈당 그리고 피가 나오는 경우가 아주 무리한 경우, 그런 경우 보면 갑자기 소변이 조금 빨간 느낌이 들기도 하고 그다음에 탁한 느낌도 오고 그러잖아요.
음. 음.
그거는 우리가 과로했을 때 충분히 생겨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단백뇨가 지속적으로 된다 그러면 신장 이상이 올 가능성이 아주 높아지는데 가장 위험한 질환은 역시 당뇨, 두 번째는 고혈압, 그리고 세 번째는 과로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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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그래서 예, 그래서 당뇨에서 신장 이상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음. 음. 여러 가지 당뇨 합병증을 알아보고 있는데 당뇨가 치매를 유발하기도 하나요?
예, 저도 어, 이 질문을 이제 들으면서 생각하는 게 정말 그럴까라고 생각해서 봤었거든요.
음. 네.
근데 일단 혈관성 치매하고 알츠하이머 치매라고 해서 크게 두 가지로 나누잖아요.
네.
혈관성 치매는 고혈압, 당뇨 또는 뇌경색 같은 것들이 누적되면서 발생하는 거라 충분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최근에 발표된 논문들을 찾아보니까 알츠하이머도 왜 당뇨의 영향을 받는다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음. 어. 네.
특히 그, 그 베타 아밀로이드라고 하는 그 물질의 단백이 당뇨에서부터 생겨날 가능성이 높아가지고 최근에는 어, 연구를 해봤더니 아주 큰 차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확실히 알츠하이머에도 영향을 주더라라는 게 나와서 당뇨와 치매도 연관이 있는 것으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동신대학교 김경옥 교수님과 함께 당뇨에 대해 알아보고 있습니다.
상담은 필요한데 법원이나 병원은 멀게 느껴지고 전문가들 만나기는 어려우셨나요? 라디오 상담실은 법률부터 의학, 경제, 노무 등 각 분야의 전문가와 함께 쉽고 친절한 상담을 진행합니다. 상담 방법이요? 전화 한 통이면 가능합니다. 지금 방송에 나가고 있는 주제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순천전화 칠오공 칠천 번, 칠오삼 구구일일, 칠오삼 구구이이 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직접 참여가 가능한 청취자와 가까운 방송. 여기는 케이비에스 순천방송국 라디오 상담실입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동신대학교 김경옥 교수님과 함께 당뇨에 대해 알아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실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당뇨를 앓은 지는 꽤 오래됐는데 당화 혈색소는 높지 않게 유지되는 편이었어요. 그런데 다리 저림이 몇 년 전부터 계속 나타나길래 당뇨 합병증 검사를 받았는데요. 병원에서 당뇨병성 말초신경병증으로 인해서 다리 저림이 나타나는 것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동안 당화혈색소가 잘 유지가 됐었는데 그럼에도 이렇게 병증이 생길 수 있나요?
어, 결론은 그렇습니다.
오.
어, 당화혈색소라고 하는 것은 그 말대로 어, 이, 삼 개월 동안의 혈당의 평균치입니다.
네. 음.
그러니까 혈당의 평균이라고 하는 개념은 늘 일정하게 그거를 갖는 게 아니라 어떤 때는 좀 많았다 적었다가 반복되는 거잖아요.
음. 네.
근데 당화혈색소 관리를 되게 잘하셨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 다리 쪽에 내려가는 혈액순환 개선을 위해서 특별하게 하지 않아서인 것 같습니다.
음. 음.
특히 이런 경우에는 걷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네.
그다음에 걸어줘야만이 근육의 힘에 의해서 정맥으로 해서 올라가거든요. 그리고 저녁 때 되시면 꼭 주무시기 전에 다리를 한 삼십 분 정도 들어줘야 됩니다. 누운 상태에서.
아, 어.
그래야 누적되어 있는 것들이 전부 다 가게 되고 이런 것들이 결국은 소변을 통해서 다 배출되거나 간에서 다 없어지거든요.
음.
근데 대부분의 분들이 특히 이제 다리가 붓거나 또는 그 당뇨가 있으신 분들이 많이 놓치시는 건데 저녁 때는 꼭 다리를 들어주셔야 된다.
아. 음. 음.
그러면 여러 가지 것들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음. 다리 저림이 있을 때 저녁 때 다리를 들어서 혈액순환을 좀 시켜주는 게 좋다. 이런 말씀.
예, 그리고 운동해 주셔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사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육십 대 초반의 여성입니다. 당뇨 진단 팔 년 차로 당뇨약을 복용 중인데요. 팔다리에 저림 증상이 심해서 병원에 가보니 당뇨발이라고 진단하더라고요. 당뇨발에 대해서 차-, 몰라서 찾아보니까 당뇨발이 있는데 상처가 나면 당뇨 합병증으로 인해서 족부궤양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하던데 당뇨발 초기 증상 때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어, 초기 증상, 당뇨와 관련되어 있는 초기 증상을 알아내는 건 정말 어렵습니다.
음.
특히 당뇨발 같은 경우는 감각신경의 문제가 줄 수도 있고 운동신경의 문제가 줄 수도 있고 자율신경의 문제를 줄 수도 있는데요.
어.
감각신경은 이제 통증이나 또는 뜨겁다, 차다라는 걸 잘 못 느끼는 감각 저하를 보이는 그런 경우가 대부분이고, 운동신경은 근육을 우리가 컨트롤하지 못해가지고 근육이 한쪽에 이렇게 뭉치게 되고 심한 경우에는 괴사를 일으켜야 돼서 궤양을 일으킬 수 있게 되는 그런 부분이고요.
네. 음. 음.
자율신경 같은 경우는 땀 분비가 되지 않아가지고 피부가 건조해지고 갈라지게 되면서 감염을 잘 일으킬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이제 시작되면 당뇨를 가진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면 초기 증상이다라고 보시면 되잖아요.
음. 네.
근데 초기 증상이라고 인지하는 그 순간부터 운동을 하시고 그 다음에 다리를 높게 드시고 혈액순환 개선을 위해서 뭐 의사랑 상담해서 약을 먹거나 아니면 그와 관련돼 있는 침치료나 뭐 한약치료 같은 것들을 하시게 된다면 됩니다.
음. 음.
근데 인지하는 그 순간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당뇨를 앓고 계신 분들이 조금이라도 발 쪽에 이상이 생긴다 그러면 얼른 가셔가지고 치료를 받으시는 것. 그리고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많이 걷는 겁니다.
음.
하루에 한 육천 보 정도 걸으시고 저녁 때 꼭 다리를 드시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환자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것들은 우리 아킬레스건 부분을 이게 뭔가에 톡톡톡톡 쳐주는 겁니다.
네.
그러면 근육이 이렇게 굳어있던 근육이 이제 좀 풀리면서 혈액순환이 도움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체돼서 쌓이는 것을 줄일 수 있으니까 또 예방할 수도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어, 그럼 계속해서 질문 이어가겠습니다. 저희가 오프닝 때 뭐 우리나라 당뇨병 환자는 육백만 명, 전 단계 인구는 구백만 명에 이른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 당뇨병과 당뇨병 전 단계는 비슷하지만 또 다르잖아요. 이 당뇨병 전 단계에 자가 증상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아.
당뇨병은 <laughs> 증상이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당뇨가 발생하는 순간 알게 되는 거거든요.
음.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건 어, 우리나라가 아주 자랑하는 건강검진 시스템이 잘 돼 있잖아요.
음.
그래서 건강검진을 통해서 우리가 공복시 혈당을 많이 측정해가지고 확인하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제 그 수치가 백, 그 공복시 혈당이 백십을 넘어가는 경우 얘는 아 이건 이제 공복에 장애가 있다라고 해갖고 공복시 혈당 장애다 그러고, 두 시간 이후에 백사십 이상을 넘어가서 이백이 안 되는 그 범위에 들어가게 되면 이건 내당능 장애다라고 하는데, 이 두 가지를 합쳐서 당뇨병 전 단계라고 표현을 합니다.
음. 네.
근데 그 서두에 말씀하셨던, 우리 오프닝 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부분은 내가 운동하고 관리하면 정상으로 돌아갑니다.
아. 네. 음.
그리고 이런 분들이 이제 일반적으로 하게 되는 검사가 당화혈색소 검사를 통해 가지고 당화혈색소가 육 점 영 이하가 되도록 운동을 하시면 되는데요.
음. 네.
그 탄수화물을 줄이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인스턴트를 줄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잘 안 되죠.
음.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어, 전 단계를 어, 당뇨병으로 진행시키지 않는 게 생각보다 어렵다라고 말을 합니다.
음. 음. 계속해서 운동의 중요성을 좀 강조해주고 계신 것 같은데 지난 시간에 말씀하실 때 이 근육량이 낮을수록 당뇨병에 노출되기가 쉽다고 하셨잖아요.
네.
이 근육과 당뇨병은 어떤 관련이 있나요?
어, 제가 인슐린이 하는 작용이 세포 내로 당을 밀어넣어주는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네.
그죠? 그러니까 근육이 지방으로 많이 되어 있는 근육, 그러니까 근육 내에 지방이 많이 쌓여 있는 그런 근육들 같은 경우는 인슐린이 넣어주고 싶어도 못 넣겠죠.
음.
또 말라 있어서 근육이 별로 없는 사람들 같은 경우도 똑같이 넣어주고 싶어도 못 넣을 거잖아요.
음.
그러면 인슐린이 할 수 있는 양보다 더 많은 포도당이 결국은 혈액 내에 넘치게 되니까 그런 이유로 마른 사람들에게서, 근육이 적은 사람들에게서도 당뇨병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 음. 음. 정말 무엇보다도 운동이 중요할 것 같은데 당뇨병 환자 중에 좀 특별히 운동을 제한해야 하는 경우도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오.
어, 당뇨병 환자한테 운동을 제한해야 되는 경우는 어, 쇼크가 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거든요.
네. 아, 음.
그래서 당뇨병 환자의 운동은 의사랑 상의하셔서 하셔야 되고요.
음.
반드시 보호자가 옆에 계셔야 됩니다.
아, 그렇군요.
그리고 당뇨 환자가 운동을 조금 심하다, 좀 과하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꼭 포도당을 섭취할 수 있는 사탕이라든가 아니면 음료수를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음. 음. 음.
그렇다면 특별히 제한할 필요는 없는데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문제가 된다 그러면 심혈관계 쪽에 질환을 유발시킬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정말 이때는 제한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또 운동을 할 때 이 발에 상처가 나지 않도록 하는 것도 중요하겠어요.
어, 그렇습니다. 근데 발에 상처가 나면 소독을 자주 해가지고 혈액 그쪽에 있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고름 같은 것들, 그러니까 농 같은 것들을 잘 제거하면 되고요.
음, 음. 네. 음. 음.
특히 이제 혈액순환을 잘 시켜준 만큼 빨리 낫습니다. 근데 당뇨 환자들이 그게 잘 안 되니까 당뇨 환자들은 가능하면 다치지 않고 특히 발 쪽은 더욱더 조심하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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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운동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식습관도 정말 중요한데요. 이 당뇨를 부르는 나쁜 식습관은 어떤 걸까요?
어, 건강하게 사시는 분들의 특징이 소식이잖아요.
네.
소식이라 한다 그러면 그분들 식습관을 보게 되면 아침, 점심, 저녁 자체를 조금 드시고 또 그거 외에는 특별한 걸 안 드시고 그 중간중간에는 뭐 따뜻한 물 같은 것들을 드시는 분들이거든요.
음. 네.
그분들을 가만히 환산해 보면 인슐린의 분비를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인슐린을 최소화시켜서 우리 몸에 있는 포도당을 최대한 빨리 없애주는 그런 방법인데, 말을 바꾸면 인슐린이 지치지 않게 하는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이고 인슐린이 계속 일하게 하는 방법은 좋은 게 아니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디저트를 먹는 것도 식후 삼십 분 이내, 그리고 두 시간이 넘어가면, 그러니까 밥 먹고 나서 두 시간이 넘어가게 되면 인슐린은 거의 작용이 끝나 있거든요.
음. 네.
근데 내가 무언가를 더 먹으면 인슐린이 또 분비됩니다.
음. 음.
이건 정말 당뇨에 좋지 않은 습관이고요.
네.
또 하나는 어, 당 지수라고 하는 것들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먹으면 빨리 흡수되는 그 정도를 나타내는 거거든요.
음.
과일들이 대체적으로 높습니다. 그래서 당뇨 환자들은 과일도 많이 드시지 마시고 꼭 식후 삼십 분 이내에 같이 드시는 게 좋고요.
음.
건강한 현대인들, 특히 이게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인스턴트를 최대한으로 줄이셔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당뇨는 유전적인 요인이 사실 크잖아요. 그 얘기는 이 타고나기를 좀 당뇨에 노출되기 쉬운 체질이 따로 있다는 거겠죠?
예, 아무래도 유전적으로 봤을 때 그 두 분 중에 한 명이 그 당뇨가 있으면 자녀에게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두 명 다 있으면 칠십 퍼센트 정도의 발병률을 갖는다고 합니다.
음. 음.
그러나 환경적인 요인을 잘하면 전혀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도 있고요. 또 하나는 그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게 되는 사람인데 비만인 사람, 그리고 근육량이 적은 사람들은 이런 체질들이 아마 당뇨에 쉽게 걸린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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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에는 워낙 정보들이 다양해서 인터넷이나 뭐 유튜브 같은 데만 검색하면 당뇨에 뭐가 좋다, 어떻게 하면 좋다더라 이런 내용들이 쏟아지는데요. 이 체질에 따라서 또 당뇨 유형에 따라서 이런 정보들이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이런 사례들을 혹시 좀 보셨는지 궁금합니다.
음, 직접적으로 보지는 못하고요.
음.
이제 그 오랫동안 관리를 하다가 안 돼서 오시는 분들이 주로 하는 말씀들인데, 그러니까 과유불급입니다.
음. 음.
우리, 우리 몸에 좋더라도 사실은 정상적으로 식사하시고 여러 가지 것들을 즐겨 드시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리고 한방에서 당뇨에 좋은 한약을 추천할 때 빠지지 않는 약재들, 또 평소에 접하기 쉬운 당뇨에 좋은 식자, 식재료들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일단 많이 아시는 것처럼 여주와 그리고 돼지 감자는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음. 음.
그리고 양파와 해조류도 큰 도움이 되고요.
네.
마늘도 큰 도움이 되는 걸로 알려져 있고, 그리고 한약재 쪽으로는 잠을 잘 자주게 하는 산조인, 그리고 황기, 이런 것들을 달여 드시는 것은 도움이 된다라고 되는데, 한의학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당뇨라는 병이 없습니다.
음. 네. 음.
그로 인해서 나타난 증상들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꼭 한의사랑 상담하시고 처방을 차처럼 드시는 방법을 저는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 이 약재를 먹는 것도 좋지만 어쨌든 이 충분히 처방을 받고 복용을 하시는 게 좋다.
네, 그, 그 처방을 차처럼 드시는 거는 또 좋은 방법이 아닐까.
음.
그러면 비용도 상당히 많이 저기 떨어지거든요.
음. 네.
낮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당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동신대학교 김경옥 교수였습니다. 교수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라디오 상담실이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저희는 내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